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엑셀 차트 중에서 특정 항목의 점유율을 강조하는 원형 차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월별 판매액 표가 있습니다. 삼월 판매액을 백분율로 환산해서 그 점유율을 표시하려고 합니다. 이럴 때는 원형 차트가 가장 알맞은 차트입니다. 그럼 먼저 아이템을 지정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삼월 판매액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삽입에서 원형 차트를 지정합니다. 이 차원으로 클릭하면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크기 좀 키우고 일단 차트가 만들어졌는데요. 제목을 복사해서 차트 안에 붙여넣기 합니다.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고 차트를 보니까 점유율이 없습니다. 이 점유율을 표시하겠습니다. 점유율을 표시하는 간단한 방법은 차트 스타일을 이용해서 점유율을 표시하면 됩니다. 점유율이 있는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미리 보기를 통해서 하나하나 봅니다. 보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이것으로 선택했습니다. 클릭. 그럼 차트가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삼월 티셔츠 점유율을 강조하고 싶다면 표에서는 배경이나 글씨 색을 포인트를 줍니다. 그리고 차트에서는 티셔츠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설정을 하고 위로 잡아당겨주면 됩니다. 강조가 되었죠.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